이 사람이 미국에서 가장 큰 갱스터였대요. 그래갖고 이런 좋은 방을 갔습니다. Shit. 역시 권력과 힘이 있어야 되는 건가? 뭔가 같은 prisoner이어도 뭔가 권력이 있으면 저렇게 좋은 방을 얻네요. 진짜 unfair하다, unfair해. 진짜로 unfair하다. 어쨌든 제 친구 나라가 소개해준 prison tour 너무 재밌어요. 뭔가 필리 와가지고 시간 때우기 너무 좋은 곳? 의외로 막 이렇게 조금 조금 조금씩 뭔가 activity라든가 exhibition 같은 게 있어가지고 너무 즐거웠어요. 그리고 이거 듣는 거 있잖아요. 이게 184개나 돼요. 그러니까 얼마나 많겠어, 들을 게. 와야겠어, 안 와야겠어? 와야겠어요. 그쵸? 와야죠. 그러니까 필리 이 prison tour 한번 해보세요. 알겠습니다. 이 prison tour 좀 많은 영감을 얻게 됐어요. 법을 지키면서 살자. 많은 영감을 얻었습니다.